어제 저는 이 기드온이 가졌던 울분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이 울분과 관련해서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믿는 사람으로서 오늘 이 현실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불의한 것들, 또 부조리한 것들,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을 당하는 이 시대에 대한 거룩한 울분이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그 울분이 하나님에 의해 다스림 받는 통제되는 울분이어야 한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울분이 아무리 정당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에 의해 통제되지 아니하면 그것은 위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울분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본문의 주인공 기드온 내면에 있는 상처와 울분이 하나님에 의해 통제가 되고 은혜 아래 영향을 받으니까 그 울분이라는 에너지가 오히려 민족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현하는 건강한 에너지로 이것이 발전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울분이 기드온처럼 하나님에 의해 통제되고 또 은혜 아래 거하는 울분이 되게 해달라고. 그래서 보니까 어제 마음에 상함이 있고 울분이 있는 분 자리에서 일어나시라고 기도하자 그랬더니 많이 놀랐습니다. 참 우리 현대인들이 아픔이 많고 울분이 많다는 걸 어제 다시 한번 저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으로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많은 울분이 있고 분노가 있고 상처가 있는 우리 성도님들 내면에 이번 특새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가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많은 분들이 실제로 그 치유를 경험했다고 그렇게 그 인터넷 간증 게시판에 글들을 올리는 걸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제 실제로 그런 내면의 울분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고 또 그것 때문에 감격이 있었던 분들은 오늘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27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이게 왜 문제가 되는가 하면은 여기 나오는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는 원어로 보면 야레라는 단어입니다. 이 야레라는 단어가 6장 23절에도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바로 여기 나오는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바로 야레입니다. 야레. 여러분, 지난번에 이 단어 살펴본 거 기억나십니까? 이 야레라는 단어는 유한한 존재, 우리 인간이 무한한 절대자 하나님에게서 느끼는 두려움의 감정이에요. 그게 우리 성경에는 경외라고 그렇게 표현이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맥락에서 기드온은 23절에서 절대자 하나님에 대한 야레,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야레에 빠져있는 기드온을 향하여 안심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이 안심하라가 원어로 보니까 샬롬이에요. 샬롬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평안하라 그런 뜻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다시 정리하면은 이 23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야레하고 있는 기드온을 향해, 두려움에 빠져 있다는 뜻이죠. 야레 가운데 놓여 있는 기드온을 향해 하나님은 야레 대신에 샬롬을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자 되시는 하나님이 유한한 존재인 인간들에게 주실 수 있는 최대한의 선물이에요. 사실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의 기쁨이란 것은 바로 십자가 은혜입니다. 야레의 대상인 하나님이 샬롬의 대상으로 바뀌어지는 것, 이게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두렵지 않습니다. 이사할 때 저는 절대자가 두려워서 길일을 꼽지도 않고요. 결혼 날짜를 꼽을 때 저는 절대자가 두려워서 혹시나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날짜에 결혼하면 어떡하나 그런 염려도 저에게 없습니다. 산에 돌을 이렇게 이렇게 두려워해서, 절대자가 두려워해서 쌓아놓은 돌이 있으면은 그냥 심심하면 바로 툭 차는데도 저에게는 아무 두려움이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저에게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샬롬의 대상이에요. 이 은혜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를 이루는 사람에게는 사사기 6장 10절의 말씀이 구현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이 더 이상 내게 야레의 대상이 아니라 샬롬의 대상이 되면 세상에서는 이제 무서운 게 없어져요. 누가 나를 정죄하겠습니까? 성경에서 자주 표현되는 것처럼 누가 나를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나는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에, 주종의 관계가 아니라 자녀와의 관계. 우리 아이들을 보면은 이 샬롬이 뭔지를 확연히 알아요. 제가 이제 이 학교를 주 7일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송림 고등학교 애들 중에 또 중학교 애들 중에 간혹 이제 저를 알아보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막 지들끼리 까불고 뭐 그냥 막 장난치다가 이찬수 목사님이다 그러면 태도가 확 달라져요. 막 와서 인사하는 애도 있고 경직되고 긴장이 돼요. 그걸 보면. 내가 미안해요. 그럴 때는 빨리 자리를 피해줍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 있는 새 아이들은 진짜 저를 우습게 봐요. 이거는 뭐 하여튼 우습게 봐요. 하여튼 존경심도 없고 하여튼 아무것도 없어요. 저에 대해서는. 뭔가 짜증을 저한테 다 이렇게 풀 때가 있는 걸 저는 느껴요. 그게 저하고 그 아이들 간의 샬롬의 관계예요. 우리 아빠니까. 분당우리교회 목사가 아니고 우리 아빠니까 실수해도 괜찮고 짜증 부려도 괜찮고 내가 아빠에게 투정을 부린다고 저 아빠가 나를 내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바탕에 있는 관계가 그 샬롬의 관계예요. 그리고 그 아빠가 옆에 있으면 제가 이제 우리 큰아이 3살 4살 때 이렇게 손을 잡고 공원으로 이제 데리고 가면은요, 괜히 6학년 애들 보고 막 시비 걸고 막 소리 지르고 발로 막 찰라 그러고, 그게 샬롬의 관계. 아버지가 옆에 있을 때의 그 두려움이 없는 상태. 저는 이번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과의 이 야레 아래 놓여있던 하나님의 관계가 샬롬으로 바뀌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감격이 기드온에게 있었고, 기드온은 23절에 그 하나님의 샬롬이 감사해서 24절에 보니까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이번 특새 기간에 두 주가 끝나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여호와 샬롬의 제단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말씀을 마치면 굉장히 은혜롭게 끝나는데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예요. 이렇게 충만한 상태로 이제 야레의 관계가 해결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두려움의 대상에서 샬롬으로 바뀌면서 이제는 이 세상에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을 것 같은 담대함이 기드온에게 생겼는데 바로 그 다음 구절이에요. 27절을 한번 보세요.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야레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어떻습니까? 이게 많이 보던 모습 아닙니까? 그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정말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이제는 이 안에서 그냥 막 문들아 머리 들으라 찬양하고 막 선포할 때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찬양하라 할 때는 이제는 끝났다. 나를 괴롭히는 악한 것도 이제 다 죽었어. 이제 니들은 나한테 죽었어. 나는 이제 너희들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을 거야. 막 충만한 상태로 그렇게 하고 이제 특새를 끝나고 회사에 딱 가면은요, 바로 기다리는 게 27절이에요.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얼마나 비굴합니까? 하나님의 우상을 회파하는 그 명분이 있는 일을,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이게 기드온의 모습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보여지는 이 기드온의 모습은 더도 덜도 아닌 딱 우리의 모습이에요. 이건 뭐 정확한 내 모습을 거울로 비춰주는 것 같아요. 주님의 전에 나오면 새벽 3시 반에 본당에 와가지고 막 그냥 싱글벙글 싱글, 아까 여러분 그 싱글싱글벙글벙글 할 때 모습이 어땠는지 아세요? 천진난만한 그 자체, 얼굴은 아닌데 너무나 하나님 앞에서 자유하는 샬롬을 저는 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거 다 끝나고 회사에 가면 가정에 산적한 문제, 어려움 당하면은 금방 27절로 돌아가는 게 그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에게 엄습한 그 두려움은 너무나 실제적이고 현실적이고 이해타당한 두려움이에요. 기드온이 생각하기에 만약에 자기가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을 찍어 불태워버리면 그것을 아끼던 아버지의 분노를 살 것이 이건 뭐 분명한 일이고, 더 나아가지고 아버지와의 관계가 깨질 것이다. 그런 두려움이 본능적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일은 마을 사람들을 격분시킬 일이라는 거예요. 이 기드온의 예측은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실제로 마을 사람들은 격분해가지고 기드온을 죽이려고 달려들지 않았냐는 거예요. 이런 두려움 때문에 그는 우상 격파하는 놀라운 명분이 있는 일을 몰래 밤에 비굴하게 그 일을 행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느냐는 거예요. 왜 내가 어제 그렇게 울분을 놓고 기도하고 자리에서 일어났고 실제로 성령님이 나를 만져주셨고 회복이 일어났고 이제는 내 안에 더 이상 울분이 없다라고, 내 안에 더 이상 두려움이 없다라고 선포하고 문을 열고 나갔는데 왜 24시간이 지나지 않아가지고 여전히 나는 불안하냐는 거예요. 여전히 나는 내 안에 분노가 사라지지 않느냐는 거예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여러분, 폴 트루니에라고 하는 유명한 상담 심리학 하시는 분이 이 부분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내려줬어요. 이 폴 트루니에가 그것을 명명하기를 그것은 중간지대의 불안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중간지대의 불안이다. 그 폴 투르니에가 쓴 책입니다. 인간의 자리라는 그 책에 보면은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새로운 자리를 찾기 전에 떠나야 하는 자리가 있고, 둘 사이에는 자리가 없는 자리, 지지받을 수 없는 자리, 자리가 아닌 자리가 있는 것이다. 중요하고, 불안은 어떤 행동을 취할 것인가를 놓고 마음속에서 망설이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시라는 사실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 중요하고, 자, 이제 그 다음 들어보시면 이야기가 쉬울 겁니다. 서커스에서 공중 그네를 타는 사람을 생각하고 있다. 반대편 그네를 잡기 전에 잠시 공중에 머물러 있으려면 정확한 순간에 잡고 있는 그네를 놓아야만 한다.
인간을 주저하게 만들고 떠나보내지 못하게 하는 힘은 무엇인가? 그것이 중간지대의 불안이다. 이게 뭘 말하는지 아시겠죠? 폴 트루니의 설명에 의하면은 기드온은 지금 어둠의 영역에서 밝음의 영역으로 첫 발을 내딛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이 서커스하는 공중 곡예하는 이 사람이 의지하고 있던 한 축을 이제 내려놓아야 그 다음 저기서 오는 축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걸 잘 잡아야 서커스가 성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 폴 트루니에게 말하는 중간지대의 불안은 어떤 상태인가 하면은 이걸 놓아야만 하는 상태, 이거를 놓았지만 저 축은 붙잡지 못하는 그 상태, 이게 중간지대의 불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성화의 길로 나아가서 영적인 요단강을 건너 온전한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기 전에는 모두가 다 이 중간지대의 불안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수없는 연습을 통해서 100% 이거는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하는 이 한쪽 축대를 놓아야 하는 이 상태, 그게 중간지대의 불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이것과 관련해서 꼭 기억해야 될 두 가지 균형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로는요, 여러분 기드온처럼 우리 삶의 현장에도 나타나는 이 중간지대의 불안에 대해서 너무 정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어제까지만 그렇게 특새가 끝나버리면, 그래서 특새는 두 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제가 힘들잖아요, 지금. 어제로서 그렇게 끝내버리면 막 그냥 마지막 날 이 안에서 춤추고 축제하고 내 안에 불안은 사라졌습니다, 할렐루야, 내 안에 울분은 다 사라졌습니다, 그러고 집에 돌아가면은 또 불안이 엄습하고 또 남편이 미워지고 또 내 누구누구가 미워지고 아내가 미워지고 하는 일이 일어날 때는 더 큰 침륜에 빠질 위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설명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어제 그렇게 은혜를 받고 어제 그렇게 내 안에 울분이 다 해결 안 받고 성령으로 치유를 받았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고 일어나면은 불안이 엄습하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예요. 정상이. 중간지대의 불안이에요. 그거는 성화를 향해 나아가는 발걸음에서 너무나 지극히 정상적인 발걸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을 정죄하시면 안 돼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특새 나오시는 이런 그 특별반 학생들은요, 무슨 문제가 있을 수 있냐면은 여러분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적인 우둔함, 영적인 불감증 못지않게 위험한 것은 영적인 결벽증이에요. 다시요. 영적 불감증 못지않게 위험한 것은 영적 결벽증이에요. 믿음 좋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너무나 무서운 증세가 영적 결벽증이에요. 이 중간지대의 불안을 용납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날마다 자기를 정죄해. 날마다 자기를 정죄해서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어요.
결벽증이 뭐예요? 방금 비누로 손 다 씻었는데 5분만 있으면 또 불안한 거예요. 내 손에 이 세균이 있을 텐데, 더러울 텐데. 이게 결벽증 아닙니까? 깔끔하고 깨끗한 것은 건강한 일이지만 결벽증은 그거는 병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불감증을 두려워하고 경계하는 건 건강한 거지만 영적 결벽증은 병이에요. 오늘 성령님께서 먼저 설교하는 이찬수 목사에게, 그리고 말씀을 듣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셔서 여러분 안에 있는 이 영적 결벽증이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자신을 용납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중간지대의 불안을 용납해 주십니다. 수많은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우리는 지금 성화를 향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될 균형이 뭘까요? 그런 중간지대의 불안이 찾아올 때 제가 첫 번째 균형을 드릴 때 이런 것으로 자기 합리화하시면 안 됩니다. 이 중간지대의 불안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삶 속에서 초라해지는 순간에 야레에서 샬롬으로 옮겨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의 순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6장 23절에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 하였더라. 기드온은 이제 이 사실을 항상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비록 내게 지금 또다시 두려움이 엄습하지만 여전히 내 안에 연약한 것들이 내 안에 꿈틀꿈틀거리지만, 그러나 이미 사단의 머리는 주님의 십자가로 밟아버렸어요. 꼬리에서 흔들흔들거리는 것 때문에 내가 흔들리고 상처를 받지만 나는 다시는 옛날로 돌아가지 아니한다. 나는 변화되었다. 나는 하나님과의 여호와의 샬롬의 관계를 이룬 사람이다. 이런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새가 왜 중요한가 하면요, 오늘 여기서 눈물 콧물 쏟고 은혜 받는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이 우리에게 여호와 샬롬의 제단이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드온에게 여러분 6장 24절의 은혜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아가다가 또다시 영적 중간지대에 염려가 불안이 찾아오면 이 현장을 떠올리시는 거예요. 맞아, 그때 내가 내 울분을 하나님 치유해 주셨지. 나는 회복될 수 있어. 과거에 하나님이 주셨던 이 샬롬의 관계를 기억하는 것이 영적인 생활에 얼마나 유익한지 모릅니다. 다윗이 그랬던 거 아닙니까? 골리앗에게 맞서려고 하니까 다 말려요. 온 사람. 자기 형은 막 비아냥거릴 정도로 말려요. 그때 저는요, 사무엘상 17장 36절에 나오는 이 다윗의 표현을 늘 저는 마음에 담습니다. 이렇게 그가 이야기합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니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다는 거예요.
비록 니들이 보기에 내가 졸같이 보일지 몰라도 나이도 어리고 힘도 세 보이지 않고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여도 니들이 못 보는 게 하나 있는데 나는 하나님과의 추억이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과의 영적인 추억이 있다는 거예요. 위기가 엄습할 때, 두려움이 몰려올 때, 그때 곰과 사자와 사나운 짐승들이 내가 보호해야 되는 양들을 공격할 때, 그때 하나님이 어떤 은혜로 나를 도와주셨는지 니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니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무엘상 17장 36절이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이 한마디로 모든 게 다 대변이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를요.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실력을 몰라요. 세상 사람들 우리 내면 세계에 이 하나님과의 야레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샬롬의 문제가 해결이 된 우리의 내면 세계를 세상 사람은 몰라요. 우리의 실력은 겉으로 드러날 때 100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수십억짜리 무슨 차를 몰고 다니는 것으로 우리의 실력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지만 우리 내면에 있는 이 샬롬의 관계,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겉으로 보기에는 졸처럼 보이는 초라한 다윗이었지만 그 내면의 하나님과의 추억이 그게 실력이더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 내면에 이 중간지대의 불안을 한편으로는 그것을 용납해주고 영적 결벽증이 아니라 그것을 수용해주고 자기를 더 많이 기다려주는 태도가 필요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확신, 옛날에 내가 아니다. 이 불안은 어제의 그 불안이 아니다. 이미 주님의 십자가로 사단의 머리는 이제 부셔졌다. 이제 꼬리가 흔들거려서 거기에 내가 맞았을 뿐이다. 여러분, 독뱀에게 물리면 죽지만요, 꼬리에 맞아서는 아프긴 해도 죽지는 않습니다. 이 확신. 그래서 하나님, 나는 하나님과의 샬롬의 관계를 이루었던 그 특새 둘째 날을 기억합니다. 셋째 날을 기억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우리의 중간지대의 두려움을 몰아내는 실제적인 능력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